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역에서 자차로 한 칠 분 거리에 있는 현장입니다. 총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졌고요. 자, 테라스는 지금 하나 남아있고 복층하고 일반층, 기준층 남아있는데요. 자, 기준층 특별 할인가로 드립니다. 얼마냐고요? 이억대. 자, 이억대예요. 또 무엇이냐? 디에스알에만 걸리지 않으면 예, 다 나옵니다. 자세한 건 전화 주시고요. 자, 우측에 신발장, 좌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선 곤지암역까지 오 분 칠 분, 초월역까지는 십 분 안쪽, 곤지암 아이씨까지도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저희 손님 중에 입주하신 분 중에 예, 가락동으로 출퇴근하신 분도 계셔요. 근데 시간 많이 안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면 곤지암, 읍, 도척, 면, 초월, 읍, 예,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액대 이억대 현장, 퀄리티 나오는 현장 여기밖에 없고요. 외벽도 대리석 건물입니다. 실평수도 서른두 평 나오니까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네, 돌아와서 우측에 첫 번째 방입니다. 또 인근에 이제 공원이 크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집값 상승하는 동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용 욕실, 샤워 부스로 들어가 있고요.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이 각각 각 세 개가 다 떨어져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좌측에 냉장고 박스 들어가 있고요. 어떤 손님들은 방 따다닥 붙어 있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긴 방 세 개가 다 떨어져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좌측에 아트월, 포세린 타일로 마감 졌고요. 정면에 창호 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기준 남이 칠십 퍼센트, 서가 삼십 퍼센트 정도 잡혀 있습니다. 어, 널찍하네요. 실평수가 서른두 평까지 나오다 보니까 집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소파 뒤쪽에 보면 픽스창을 해놨는데요. 예, 채광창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의 포인트 같습니다. 식탁, 예, 사 인용 두었는데 육 인용도도 넉넉합니다. 자, 주방 보시면 심플하죠? 기역자 동선이고요. 그리고 정면에 보시면 홈바식으로다가 홈을 파놨어요. 상부장, 하부장 중간에 거기다가 커피 머신, 뭐 토스트기기 이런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광파오븐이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 싱크볼과 우측에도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 잘 되어 있네요. 다용도실에도 보조주방 들어가 있습니다. 가스 넣어드렸고요. 당연히 도시가스죠. 자, 좌측에 세탁 건조기 올리시고 우측 박스는 보일러 안에 들어 있습니다. 집이 시원시원하고 넓네요. 자, 그런데 분양가가 이억대라. 그것도 야, 그냥 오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요. 마당에 있는 테라스도 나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과 통창되어 있고요. 킹침대 두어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여기는 약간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세면대를 바깥으로 빼놨습니다. 수납장도 아래쪽에 넉넉하고요. 대형 거울라서 자신의 멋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상판도 다 대리석으로 시공해 드렸습니다. 안방 욕실 샤워 부스로 들어가 있어요. 뭐 크진 않지만 이 정도면 또 괜찮은 드레스룸, 시스템 장까지 다 해드렸고 분양가가 정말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외벽도 대리석 건물이라서 여름에도 시원하고 겨울에도 따뜻한 집입니다. 무엇보다 어려운 시국인데 네, 그냥 오시면은 되는 현장. 각 방마다 개별 난방 되어 있고요. 집 좋네요. 자, 그러면 테라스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테라스도 나쁘지 않죠? 금액대도 워낙 저렴해서 말입니다. 최초 분양가에서 약 한 엄청 빠졌습니다. 얘기 드리긴 좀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은 거진 이자 감당하고 원가 분양한다, 이렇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주변에 도보 생활에 또 뭐 마트든 뭐 미용실이든 예, 이런 거 다 있습니다. 하지만 뭐 병원 크게 사용하시려면 예, 곤지암리까지 이동하는데 자차 오 분에서 칠 분 거리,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